다시 오셨네, 이분. 한 번 더! 턴! 아, 그니까.
폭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 타일 열받으셨나봐. 턴 들어가면 가시겠는데? 저 폭군이에요. 아이디 변경이야. 모르고 그냥 막 붙는 것 같은데? 듣보잡이라고 생각하고. 왠 줄 알아?
추천 감사합니다.
단 한 번도 내가 칼질을 섞어본 사람이 아니거든. 저분도 아이디 변경인가? 그러면 할 말 없고. 오, 몽둥이 왔네? 싫어? <laughs> 주댕이 또 치네. 약 좀 챙겨와야겠네. 저 새끼 매크로 키보드 쓰나 보다. 어? 매크로 키보드 쓰면 그런다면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채팅 자동으로 쳐준다면서요. 중립이야. 아, 이거 차단 안 되나?
하진 랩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 주댕이 좀 막아주세요, 누가. 아, 모질이, 씨발. 저 새끼 그 새끼예요. 버블 존망이라고 아시잖아요. 유튜브에 올려놓은 놈. 그놈이에요. 아이디 바꾼 거야. 내가 리니지를 하는 이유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 있잖아. 외창 까다가 독식당한 놈. 게임 접는다고 했던 놈. 그놈이에요. 응, 너 졌어.
10.1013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가 졌다고, 방금. 당연히 서버 이전하면 닉네임은 변경하는 거고.
베르당하고 저렇게 외창하는 것도 참 멘탈 강해야 될 거예요. 웬만한 멘탈로는 저렇게 못할 거야. 캐릭 지운다고 했던 걔예요. 유튜브에 내가 리니지를 하는 이유 제목이 뭐였더라? 버블 존망이라고 안 써놨을 건데 리니지를 하는 이유라고 해놨나? 제목을? 그거 한번 검색해가지고 한번 봐보세요. 좀 관종이에요, 관종. 근데 이게 리니지가요, 기사끼리 싸우면은 솔직히 동렙 동장비면 카배 싸움이에요. 카배 잘 터지고 잘 안 터지고 그 싸움이야. 근데 쟤는 무조건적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
한기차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기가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을. 절대 안 그러거든요. 제가 90렙 기사하고 싸워도 카배 잘 터지면 제가 이기고요. 카베가 내가 안 터지면 제가 져요. 근데 쟤는 무조건 자기가 장비가 훨씬 좋으니까 쌍사신 반지에 뭐 이것저것 뭐 칠발라에 자기가 장비가 좋으니까 자기가 무조건 1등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사랑은 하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있는 사람들이 있는 척 잘 안 하거든. 근데 쥐뿔도 없는 게 차 팔고 뭐 팔고 해서 캐릭 사고 장비 좀 맞췄나 봐. <laughs> 아, 나 컸어. 뭐라고 저렇게 하루 종일 씨부리는 거야.
아, 마지막 이거 독인데. N줄이 없다. 독 걸리면 저 배려할게요. 지가 이길 줄 알고 아이디 띄우는 거 봐. 아, 왜 이러냐 얘. 꺼져. <laughs> 오링이고 나발이고 꺼지라고 이 새끼야. 이번에도 네가 배려당했어. 쪽팔리지? 추노 온 놈이 원래 약도 많이 챙겨오는 거야. 왜? 내 약이 보이잖아, 몇 갠지. 그 정도 준비성도 없어? 우리 시청자들이 다 보고 있는데 벨 한 개 15번이래. M 채운다고 벨 한 개, 텔 한 개 한 두세 번은 될 건데. 두세 번이 15번이네. 과장이 좀 심하네, 얘가. 그래. 정신승리해. 결국에는 붙었는데 두 번 배려당했어, 네가. 말뚝 받고 나랑 내가 해주겠냐. 이게 봐야 본전이야. 너는 관종이라서. 꺼져줘.
오, 오다. 잠깐만요. <laughs> 저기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아프시죠? 제가 잘못 건든 것 같은데, 사람을? 제가 잘못한 것 같은데? 이분 쎄신데? <laughs> 내가 사람 잘못 본 것 같은데? 오, 자리도 잘 잡으시고. 몹턴만 안 들어오면 어떻게 해보겠는데? 욕심내고 싶다. 아, 몹턴 들어왔다, 마지막에. 오, 지배 변신 빌려갖고 하고 왔네. 응? 지배 변신 빌려갖고 하고 왔어. 계속 외창해줘. 계속 외창해주라고. 계속 신고하려니까. 계속 외창을 해달라니까? 매크로 키보드 쓰지 말고 계속 외창을 해줘. 가자! 아, 까. 아, 좋았는데. 나발님, 그쵸? 아깝네.
40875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이겼어요. 배를 시키고 배를 했어요. 뒤에 용기사가 치길래. 배를 시켰어, 내가 방금. 찰나의 순간이지만.